자, 이제 우리 트래버스 측량도 마지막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자, 트래버스의 조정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조정에서 경거와 위거가 나오네요. 경거와 위거. 자, 경거와 위거에 대한 얘기부터 먼저 해보죠. 어려울 거 하나도 없어요. 새로운 용어가 나왔긴 했지만 이건 기존에 우리가 배웠던 용어하고 같습니다. 뭐가? 경거, 경거망동의 줄임말이 아니고 경도 방향으로 떨어진 거리. 그게 경거입니다. 그럼 위거는 여러분들 하나를 알면 둘을 알죠. 벌써 하나를 배우면. 위거는 뭐예요? 그렇죠. 위도 방향으로 떨어진 거리예요. 그럼 경거는 다시 이제 학술적으로 정의를 하자면 자오선과 평행한 경도 방향으로 떨어진 거리다. 그러면 위거는 적도와 평행한 지구를 나눈 위도 방향으로 떨어진 거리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이 경거와 위거는 어떻게 표현되느냐? 자, 우리가 앞에서 방위와 방위각을 구했어요. 방위각을 구한 다음에 그 다음에 북남을 기준으로 방위를 구했습니다. 그래서 n 얼마 얼마 e 하는 방위를 찾았죠. 자, 이거 우리가 앞에서 얘기했었어요. 평면 직각좌표계예요. 이쪽을 x축으로 놨기 때문에 이쪽을 y축으로 놨다는 얘기는 역시 평면 직각좌표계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때만 평면 직각좌표계, 즉 다각 측량에서만 이런 좌표계를 사용한다 그랬습니다. 자, 이만큼 떨어진 거리. 그럼 경도 방향으로 쭉쭉쭉쭉쭉쭉쭉 나간 거리가 경거, 위도 방향으로 쭉쭉쭉쭉쭉쭉쭉 올라간 거리가 위거. 그럼 이 S라는 길이를 안다면 이걸 이쪽에 투영시키면 위거가 되는 거고, 이 S를 이쪽에 투영시키면 경거가 되는 겁니다. 그럼 요건 직각삼각형이죠. 직각삼각형이에요. 그래서 경거는 요 길이는 어떻게 구해요? 즉 요 Y하고 똑같은 길이입니다. 요 길이는 어떻게 구한다? S에 어떻게? 요거죠. 사인 세타를 하면 요 길이가 나와요. 그럼 반대로 위거는 어떻게 구해요? S에 코사인 세타를 하면, 즉 S에 코사인 세타를 하면은 위거의 길이가 구해집니다. 그럼 경거 위거는 왜 구해요? 부모님의 적극적인 권유로? 아니죠. 경거 위거를 알면 이 경거 위거 값으로부터 좌표를 얻을 수가 있어요. 즉 이 좌표 찾았죠 우리가. X, Y라는 좌표를 찾았어요. 그래서 이 폐합 오차를 구할 수가 있고 폐합비를 구하고 그러면 이 트래버스의 정밀도를 확인할 수 있고 결국 오차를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즉 경거 위거로부터 합경거와 합위거를 구하면, 즉 한 바퀴 돌아온 모든 점들의 모든 경거들을 이쪽 방향으로 다 합치면 다시 뚝 자기 원래 자리, 즉 제로로 떨어질 거예요. 위로 올라가고 뭐 어떤 일을 다 하더라도 자기 자리로 돌아오니까 올라간 거 내려간 걸 다 보태면 역시 0으로 떨어질 겁니다. 그래서 원점으로부터의 좌표값을 계산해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경거와 위거로부터 횡거와 배횡거를 구하고 이 횡거와 배횡거를 이용해서 정확히 보면 배횡거만이에요. 배횡거의 위거를 곱해줘서 그 배면적을 구하고 배면적을 반으로 나눠서 면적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경거와 위거를 할 겁니다. 그럼 우리가 어디까지 나가야 할 건지 지금 결론이 나왔어요. 자, 우리 방위각과 방위는 했죠. 지금 경거와 위거를 해요. 그럼 위거를 한 다음에 뭘 구한다? 이걸 가지고 합위거 합경거 그걸 구하고 이걸 통해서 횡거와 배횡거 구하고 배면적을 구하고 그럼 반 나눠서 면적을 구하고 우리가 갈 길이 이제 다 보이네요. 자, 그럼 이제 폐합오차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죠. 폐합오차는 뭐예요? 한 방향에 돌아와서 하나의 점이 돌아가서 와서 자기 점에 똑바로 떨어져야, 즉 폐합이 돼야 되는데 오차가 발생하기 때문에 폐합이 안 돼요. 즉 이 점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이렇게 삥삥삥 하고 딱 와서 붙어야 되는데 폐합을 시키려면 안 돌아오죠. 즉 이만큼의 오차가 생긴 겁니다. 이만큼의 오차라는 거는 이만큼의 위거 오차와 이만큼의 경거 오차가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이 오차의 크기는 어떻게 돼요? 그렇죠. 이거와 이거를 통해서 직각삼각형이니까 피타고라스 정리해서 이 크기를, 폐합 오차 크기를 이렇게 결정할 수가 있어요. 그럼 결합이 때는 어떻습니까? 마찬가지예요. 얘가 아는 점에서 가서 쭉쭉쭉쭉 가서 아는 점에 딱 떨어져야 되는데 안 떨어졌어요. 즉 얘와 얘의 좌표값이 다르다는 얘기죠. 그럴 때 이만큼의 오차가 생기는데 이거는 이쪽에 위거 성분과 이쪽의 경거 성분, 이게 합의 오차예요. 그래서 이 값, 좌표값과 이 좌표값을 통해서 이런 식으로 루트에 집어넣어 갖고 제곱제곱해서 더한 다음에 구할 수가 있는 거죠. 자, 폐합 오차를 이렇게 구합니다. 자, 그럼 폐합 오차를 구한 다음에 이제 폐합비를 구해요. 폐합비는 폐비라고도 합니다. 자, 간단히 먼저 이거 정리부터 합시다. 딴 거 필요 없어요. 폐합비는 다른 말로 뭐다? 정확도다. 우리가 앞에서 정확도를 어떻게 표현했죠? 전체 거리분의 오차다. 그렇게 표현했어요. 자, 그럼 이제 설명을 들어가 볼게요. 트래버스 측량에서 전체 관측 길이, 길이를 모두 더한 것, 이거와 폐합 오차와의 비다. 즉 폐합 오차가 분자로 가고 관측 길이가 분모로 가네요. 즉 길이분의 오차. 아하, 정확도의 개념이네요. 즉 정확도의 개념인 오차를 전체 길이로 나눈 것과 동일한 개념이에요. 그래서 트라버스 측량의 정확도를 나타내는 척도로 사용합니다. 그래서 일단 우리가 이 폐비 또는 폐합비는 분자를 1로 만들어 놓고 분수로 분모값을 비교해서 분수를 표현합니다.
즉 이 폐합비는 이 S 길이죠. 길이들을 모두 싸그리 깡그리 더한 거예요. 거기다가 뭐 오차 더한 거죠. 아까 우리 오차 어떻게 구했어요? 폐합오차 경거의 제곱과 위거의 제곱을 합쳐가지고 그래서 루트 씌운 다음에 오차를 구했죠. 즉 실제 거리, 관측 길이 또는 총거리분의 오차 역시 폐합비 정확도의 개념이다. 자, 이제 허용 오차는 뭡니까? 그러면 이 폐합비가 이렇게 나왔을 때, 정확도가 이렇게 나왔을 때 이게 어느 정도에 들어가느냐. 시가지인 경우가 복잡 지형보다는 정확도가 엄밀하다 그랬습니다. 더 정확해야 되기 때문에 허용 오차가 적어요. 자, 5000분의 1. 그래서 10,000분의 1이래요. 이건 무슨 소리예요? 정확도의 개념하고 같이 보면 돼요. 5000cm를 관측했다면 1cm 틀린 정확도. 이거는 10,000m를 봤다면 1m를 틀리는 정확도. 그래서 평지에서는 요거보다 조금 완화되고, 시가지가 땅값이 제일 비싸니까. 그 다음에 완경사진 요 정도, 복잡 지역은 이만큼이에요. 그거 한번 비교를 해봐요. 얘는 10,000m를 관측했을 때 1m뿐이 틀리면 안 되는데 얘는 500m 관측했을 때 1m 틀려도 된대요. 그러니까 얘가 훨씬 정확도가 떨어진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허용오차도 허용 범위도 우리가 같이 기억을 하고 짚어가요. 자, 여러분 뒤로 올수록 편해져요. 왜? 앞에서 그렇게 내가 강조했던 것들이 다시 나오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앞에 충실히 공부한 사람들은 뒤에서 굉장히 쉽게 공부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 폐합비가 나왔으면 위거값이 얼마가 틀렸는지 경거값이 얼마가 틀렸는지를 알 수 있죠. 그러면 경거와 위거를 얼마만큼 조정해야 폐합이 되는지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즉 경거의 모든 합, 이건 0이 돼야 돼요. 자기 자리로 돌아왔기 때문에 폐합은. 위거의 모든 합, 이것도 플러스를 갔다가 마이너스를 갔다가 위에 아래로 갔던 놈들이지만 결국 자기 자리로 돌아왔기 때문에 모두 0이 돼야 됩니다. 근데 마지막 점이 시작점에 딱 가서 붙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오차가 발생하는 거죠. 이래서 위거 조정량과 경거 조정량을 결정하게 돼요. 그래서 위거 경거 조정량은 어떻게 돼요? 똑같아요. 경거나 위거나. 경거와 위거의 합이 플러스로 간 놈 마이너스 걸 모두 더하면 제로가 돼야 돼요. 위거도 역시 전부 다 더하면 제로가 돼야 돼요. 이렇게 빵이 떨어지도록 모든 경거와 위거의 길이를 적당히 배분해서 어거지로 다각형을 폐합을 시켜야 됩니다. 끝나는 점을 첫 점에다 갖다 밀어붙여야 돼요. 그래서 이 위거 조정량과 경거 조정량을 구하기 위해서는 컴파스 법칙과 트랜짓 법칙을 이용합니다. 이게 바로 이제 컴파스 법칙과 트랜짓 법칙인데 여기서 식이 조금 달라져요. 요거 한 방에 놓고 한 방에 설명하겠습니다. 자, 일단 컴파스 법칙이라는 게 있고 트랜짓 법칙이라고 있어요. 자, 일단 기본적인 내용부터 설명할게요. 컴파스 법칙은 각 관측의 정확도와 거리 관측의 정확도가 동일할 때, 요때 컴파스 법칙을 씁니다. 각 관측과 거리 관측의 정확도를 동일하게 할 때. 그럼 트랜짓 법칙은, 이 transit 뭐 재는 기계예요? 각 재는 기계죠? 예, 각을 더 중시하겠네. 어디 볼까? 각 측량의 정밀도가 거리 정밀도가 높을 때, 아하, 그러네요. 각이 더 거리보다 정확해야 된다 라고 할 때는 뭐? 각 재는 기계인 transit는 이름이 똑같아요. 이건 우연히 같은 겁니다. 자, 그래서 트랜짓 법칙을 이용해서 경위거 조정량을 계산하게 되죠. 자, 다시 한번 컴퍼스 법칙은 각 관측의 정확도와 거리 관측의 정확도가 동일할 때 실시하고 측선의 길이에 비례해서 오차를 나눠줘요. 측선의 길이에 비례, 길이에 그냥 뚝뚝뚝뚝 잘라서 비례해서 나눠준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경거 오차는 이런 식으로 요렇게, 요거 아까 우리가 앞에서 봤던 폐합 오차죠. 이 길이를 다 더한 거에 각각의 측선의 길이, 위거는 위거 측선의 길이, 이렇게 해서 우리가 경거와 위거 조정량을 구합니다. 트랜짓 법칙은 조금 다르죠. 자, 이건 각 측량의 정확도가 거리 측량의 정확도보다 높을 때 이용한다 그랬어요. 각이 셀 때, 각이 더 잘해야 될 때. 그래서 이 경거 위거의 오차를 각 측선의 경거 및 위거에 비례해서 배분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 배분량은 요거 오차죠. 오차를 요건 절대값을, 이것도 경거 위거 다 따진 게 아니라 얘는 통합된 전체 길이를 따졌지만 얘는 경거와 위거를 나눠줬어요. 그렇죠? 경거값을 모두 절대값을 취해서, 왜? 경거는 플러스로 갔다가 마이너스로 갔다가 하니까 절대값을 취해서 더한 다음에 요렇게, 요것도 위거도 절대값을 취한 다음에 모두 더해서 요렇게, 요런 식으로 트랜짓 법칙에 의해서 우리가 경위거를 조정하게 됩니다. 이때 꼭 기억해야 될 거 뭐? 언제 컴파스를 쓰고 언제 트랜짓 쓴다? 각이 세다, 각을 더 중시해야 된다 할 때는 각 재는 기계인 트랜짓. 그래서 트랜짓 법칙으로 우리가 계산을 해야 한다라는 것도 기억해 두세요. 자, 이번에는 경거와 위거를 구하고 경거 위거 조정량까지 끝났으면 이제 완전히 딱 가서 붙은 거죠. 폐합이 된 거예요. 이때 이제 좌표를 계산합니다. 좌표 계산하는 거 어려울 거 없죠. 이 점의 좌표 알고 있다면 이 길이 알고 이 길이 안다면 이 점의 좌표 쉽게 구하죠. 왜? 이 x2라는 놈은 x1에다가 뭘 더한 거기 때문에 L1을 더한 거기 때문에 오해하지 말아요. 이쪽이 x축입니다. 그럼 y2는 어떻게 구해요? y1이라는 놈에다가 d를 더해주면 돼요. 그럼 역시 x3라는 놈은 이 점에다가 이거 더하고 L1 더하고 L2 더하면 x3가 돼요. y3는 이 점에다가 y1에다가 요거 더하고 요거 더하면 y3가 돼요. 되게 쉬워요. 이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자, 이번에는 좌표를 계산했으면 거리와 각을 계산하죠. 자, A와 B점의 좌표를 안다면 요 각을 찾아낼 수가 있어요. 어떻게? 자, 일단 A, B 두 지점의 거리는 어떻게 구해요? 이 점의 좌표 알고 이 점의 좌표를 안다면 이 피타고라스 정리를 위해서 바로 구할 수가 있죠. 그럼 이 각은 어떻게 구할까요? 이게 직각삼각형이네요. 그렇죠? 이게 직각삼각형이에요. 그렇다면 탄젠트 세타는 이것분의 이거네요. 즉 이거는 뭐예요? x2에서 x1을 뺀 거고 이 길이는 y2에서 y1을 뺀 거, 요거잖아요. 즉 이쪽으로 돌려서 볼까요? 이렇게 돌려서 보면 어떤 게 이게 세타죠. 탄젠트 세타는 이것분의 이거예요. 즉 x2 빼기 x1분의 y2 빼기 y1 요거죠. 그럼 우리가 세타를 어떻게 구해요?
자, 탄젠트 세타의 역함수 아크 탄젠트를 구하면 우리가 바로 이 각도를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이래서 거리와 각 길이를 모두 좌표부터 결정하게 되죠. 남은 거는 횡거와 배횡거를 결정해서 면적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이제 배횡거를 구해볼게요. 배횡거, 또 새로운 용어가 나왔어요. 자, 이 배횡거는 일단 배횡거 구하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배횡거는 첫 번째 직선의 배횡거는 자기 자신의 경거예요. 경거가 뭐예요? 경도 방향으로 떨어진 거리라 그랬어요. 그럼 첫 번째는 배횡거가 바로 경거다. 두 번째 배횡거는 없네. 그럼 임의 직선의 배횡거는 자기 자신의 경거, 그 다음에 하나 앞에 거의 경거, 그 다음에 하나 앞에 거의 배횡거, 이겁니다. 즉 이게 두 번째 직선의 배횡거라면 두 번째 경거, 그 다음에 첫 번째 경거, 그 다음에 첫 번째 배횡거, 이렇게 구하죠. 그래서 세 번째 직선의 배횡거를 한번 찾아볼까요? 그럼 자기 자신의 경거, 즉 세 번째의 경거, 그 다음에 하나 앞에 경거, 그러니까 두 번째 경거, 그 다음에 하나 앞에 거의 배횡거, 두 번째 직선의 배횡거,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다각형의 면적은 이제 배횡거와 위거로 구하죠. 자, 그래서 이 배면적을 구하는데 각각의 배횡거에다가 그 항에 해당하는 위거를 곱합니다. 그래서 배횡거와 위거를 곱해서 모두 더해주면 배면적이 되고, 배면적은 말 그대로 면적의 두 배예요. 그럼 면적은 어떻게 찾아요? 반으로 나눠서 찾습니다. 즉 배면적의 반. 그래서 배면적을 반으로 나눈 것, 즉 전체 배횡거와 위거들을 다 곱한 거를 더해가지고 반으로 나눠주면 배면적이 나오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면적 구하는 계산까지 했는데, 이 면적 구하는 걸 실제 예를 해봐야 돼요. 근데 여기서는 본 강의는, 앞에 요 강의는 이론에 대한 내용이기 때문에 면적 구하는 실예는 뺐습니다. 그거는 뒤에 나중에 그 다각 측량의 예제, 또 수준 측량에서 야장 쓰는 거, 그 다음에 각 측량에 야장 쓰는 법들, 또 각 관측 실기, 요런 실기 파트로 따로 모아놨으니까 여기다가 묶으면 너무 무거워지거든요. 그래서 트래버스 조정하는 것만 따로 강의를 만들어 놨으니까 거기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